자, 마지막 이십삼 번인데 어, 이십삼 번은 이제 그 뭐죠? 이게 어, 어, ideology 하는 거 우리가 흔히 이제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념에 따른 어, punishment philosophy니까는 이게 뭘까요? 그러니까 처벌이죠. 처벌에 대한 어떤 철학의 변화 이렇게 돼요. 어, depending upon 하면은 이제 뭐뭐에 따라라는 뜻이고요. 첫 번째, 역사적 시대. 두 번째, 정치적 맥락. 세 번째, 어, criminology 하면은 범죄학이죠. 범죄학에서 fashionable한 유행하는 theory 이론의 emergence 출현에 따라서 다른 철학들, 다른 철학의 처벌의 다른 철학들이 생기고 지배적으로 됩니다. 비록 그것들이 했거든요. 지금 여기서 생겼던 게 뭐냐면은 지금 빨간색으로 밑줄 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이 although 뒤에 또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생략이 이루어졌다 이 얘기예요. 비록 그 다른 어 다른 그 처벌의 출현과 그 어떤 지배적인 어떤 이론이 된다라는 것이 전적으로 그러진 않지만, 여기서 이제 so는 대명사 역할이거든요. 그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 not exclusively는요. 우리 전체 부정 그 저기 뭐야 부분 부정이거든요. 그러니까 not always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적으로 그러지는 않지만 이렇게 되죠. 그렇죠? 결코 전적으로 그렇지만도 않다. 어, for example 예를 들면은 천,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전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게 뭔 얘기냐면 물론 생기고 어떤 한 시대를 풍미하긴 하겠죠. 유행하긴 하겠지. 근데 시대가 바뀌면 어, 더 이상 지배적인 이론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during the nineteen fifties 천구백오십 년대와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는 rehabilitative 하면은 뭐예요, 뜻이? 이게 갱생시키는 이란 뜻이거든요. 갱생 철학이야. 갱생 처벌 철학이 predominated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더 보수적인 시대는 revived 하면은 어, 부흥시켰어요. 어, punitive model이니까는 어, 처벌을 위한 어떤 모델이에요. just 정당한이라는 형용사고요. 그리고 단지 그냥이 아니고요. 정당한이라는 뜻입니다. 자, 정당한 desert 하면 사막 아니고요. 어, 징벌이죠, 징벌. 그죠? 응분의 벌.
자, 정당한 응분의 벌이라는 이 처벌의 모델을 부흥시켰어요. 자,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 동안에 어, retribution 하면은 어, 뜻이 응징, 징벌이거든요. 이 징벌은 was not abandoned, 버려진 것은 아니었어요. 어, neither was rehabilitation absent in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는 어, 너가 잘못했으니까 벌을 받아라, 받아라. 뭐 이런 되게 보수적인 엄격한 시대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갱생이라는 개념, 얘를 다시 사회의 일원으로 만들겠다라는 이 갱생이라는 그 처벌 이론이 없어진 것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도치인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앞에 어떤 부정문이 나오고 맞장구 칠 때 있잖아요. 맞장구 칠 때 이런 식으로 맞장구를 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이제 비동사가 있으면은 비동사를 쓰고 그다음 주어 쓰고 여기 뒤에다 주격 보어를 쓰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합쳐서 nor 이렇게 바꿔도 돼요. 근데 앞에 만약에 긍정문이 있는데 역시 뭐뭐도 마찬가지다 이럴 때는 이제 so 이런 걸 쓰겠죠. 그죠? 음. 어, 천구백팔십 년에 갱생이라는 것이 없어진 것도 아니었어요. 징벌이 폐기된 것도 아니었고, 그죠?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에 유행했던 거는 뭐였죠? 갱생이었죠. 맞죠? 천구백팔십 년대에 유행했던 건 뭐였죠? 징벌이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전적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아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그쵸? 그 얘기는 음, 천구백육십 년대 지배적이었던 처벌 이론이 갱생이었지만 역시 징벌이 있었고 천구백팔십 년대 지배적이었던 처벌 이론은 어, 징벌이었지만 어, 갱생이라는 처벌 방식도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럼 처벌의 철학에 대한 주요 관심사는 reflected, 바로 반영했어요. 바로 지배적인 교정 이론을, 이념을 반영했던 것이었어요. 어, 이념과 그 이념들을 구성하는, 여기서 their은 앞에 있는 ideologies죠. 그 이념들을 구성하는 철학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긴 하지만, 이렇게 돼요. 변하긴 하지만 few are ever totally abandoned. 여기서 few가 맨 처음에 나오면은 우리 뭐예요? 거의 없다죠. 그죠? 완전히 폐기되는 것은 거의 없다요. 이것도 few도 지금 의미적으로 따졌을 때 거의 없는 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not의 의미가 들어가 있죠. 그죠? 그럼 totally는 뭐랑 똑같은 거죠? exclusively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죠?
영어는 똑같은 단어 반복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를 이렇게 쓴단 말이야. 맞죠? 그래서 not totally니까는 뭐야? 부분 부정이에요, 이게 또. 그죠? 그래서 어 이념을 구성하는 철학, 그리고 이념이 시간에 따라서 변해요. 그래서 육십 년대, 팔십 년대의 처벌에 대한 이론이 달라진 건데 그렇게 달라진다 하더라도 그 어떤 주류적인 처벌의 이론 말고 다른 어떤 소수가 지지하는 그 처벌 방식도 완전히 폐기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어, thinly disguised old ideas니까는 이게 thin이 얇은이죠. 그래서 thinly가 얄팍하게라는 부사거든요. 그리고 disguised 하면은 피피로 위장된이야. 그러면은 얄팍하게 위장된 오래된 생각들, 즉 오래된 생각들의 색칠을 살짝 살짝 이렇게 하고 좀 바꿔가지고 새로운 버전이라고 내놓는 거죠. 그 더 새로워진 버전들이 아마도 이제 renewed, 새로워진 갱신된 어떤 currency를 갖게 돼요. 이 currency는 유행이란 뜻이죠. 새로워진 어떤 유행을 획득하게 되는 거고 대중의 어떤 수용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어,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 초반에 목격했어요. 목격해왔어요. 뭘요? 어, reversion to harsh punitive philosophies 하면은 어, 가혹한 가혹한 어, 사, 어, 가혹한 어떤 징벌의 철학에 대한 reversion 하면은 뭐예요? 회귀죠, 회귀. 회귀를 목격해 왔어요. As exemplified 하면 exemp, exemplified 하면은 피피고요. 그래서 원래 exemplify가 뜻이 뭐냐면은 어, 뭐뭐의 좋은 예가 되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러면 as는 처럼이겠죠, 그죠? 좋은 예가 됐던 것처럼 뭐의 좋은 예가 됐죠? 광범위한 삼진아웃제죠. Three strikes and you're out. 삼진아웃제의 광범위한 사용과 and 그리고 death sentence 하면은 뭐야? 사형 선고죠. 사형 선고의 어떤 사용과 광범위한 수용의 increase, 증가해서 아주 그 좋은 예가 되었듯이 뭐 이렇게 된 거죠. 어, 그러나 the same period, 그러나 그 똑같은 시기에는 똑같은 시기에 피해자 중심 그리고 offender 어, 가해자 중심이죠. 그죠? 그죠? 음. 피해자 중심의 접근법 그리고 가해자 중심의 접근법을 welcomed, 환영했다 이거죠. 뭐라고 불리는 어, 정의인데 이게 어떤 정의야? 회복적 정의예요. 그러니까 회복적 사법이라는 거지.
얘네를 회복시키는 거야. 그렇죠? 근데 뭐를 겨냥하고 있는 회복적 사법이냐면은 어, offender들을, 즉 가해자들, 범죄자들을 다시 다시 통합하는 거야. 어디로? 공동체로 통합시키고 correct the harm of those offended, 가해 받은 거죠. 그러니까 those가 people이니까 가해 받은 사람들의 어떤 피해를 교정하고자 하는 회복적 사법이라 불리는 피해자 그리고 가해자 중심의 접근법을 환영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이념에 따른 처벌 철학의 변화인데 시대에 따라서 이념이 바뀌고 주된 처벌 방식이 바뀌겠지만 어, 다른 처벌 방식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주를 이루는 거예요. 그쵸?